With K two Korean, listen to stories multiple times. The more you listen, the more natural Korean will sound to you. This video will proceed in the following four steps. Step one. Listen without subtitles. Try to guess the overall meaning while listening without subtitles. Step two. Listen with subtitles. Check if your guesses were correct while listening with subtitles. Step three. Repeat listening. Listen repeatedly and naturally absorb Korean. Step four. Listen again without subtitles. Review what you've learned by listening once more without subtitles. Now, let's get started. Step one. Listen without subtitles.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 토끼는 아주 빨랐어요. 거북이는 아주 느렸어요. 어느 날 토끼가 거북이에게 말했어요. 너는 너무 느려. 나와 달리기를 못할 거야. 거북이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나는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둘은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토끼는 아주 빨리 달렸어요. 거북이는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걸었어요. 토끼는 거북이를 보며 생각했어요. 거북이는 너무 느려. 잠깐 쉬어도 괜찮아. 토끼는 나무 밑에서 잠깐 쉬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동안 거북이는 계속 걸었어요. 결국 거북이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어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멈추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Step two. Listen with subtitles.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 토끼는 아주 빨랐어요. 거북이는 아주 느렸어요. 어느 날 토끼가 거북이에게 말했어요. 너는 너무 느려. 나와 달리기를 못할 거야. 거북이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나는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둘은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토끼는 아주 빨리 달렸어요. 거북이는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걸었어요. 토끼는 거북이를 보며 생각했어요. 거북이는 너무 느려. 잠깐 쉬어도 괜찮아.
토끼는 나무 밑에서 잠깐 쉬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동안 거북이는 계속 걸었어요. 결국 거북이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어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멈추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Step three. Repeat listening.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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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는 아주 빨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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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는 아주 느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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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날 토끼가 거북이에게 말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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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너무 느려. 나와 달리기를 못할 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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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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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갈 수 있어요. 나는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갈 수 있어요. 나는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갈 수 있어요. 나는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갈 수 있어요.
나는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둘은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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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는 아주 빨리 달렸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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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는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걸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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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는 거북이를 보며 생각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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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는 너무 느려. 잠깐 쉬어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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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는 나무 밑에서 잠깐 쉬다가 잠이 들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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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동안 거북이는 계속 걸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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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거북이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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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거북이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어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멈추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멈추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멈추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멈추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멈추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Step four. Listen again without subtitles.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가 살았어요. 토끼는 아주 빨랐어요. 거북이는 아주 느렸어요. 어느 날 토끼가 거북이에게 말했어요. 너는 너무 느려. 나와 달리기를 못할 거야. 거북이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나는 천천히 가도 끝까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둘은 달리기를 시작했어요. 토끼는 아주 빨리 달렸어요. 거북이는 천천히 하지만 멈추지 않고 걸었어요. 토끼는 거북이를 보며 생각했어요. 거북이는 너무 느려. 잠깐 쉬어도 괜찮아. 토끼는 나무 밑에서 잠깐 쉬다가 잠이 들었어요. 그동안 거북이는 계속 걸었어요. 결국 거북이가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어요. 이렇게 거북이처럼 천천히 가도 멈추지 않으면 성공할 수 있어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If this video was helpful, please subscribe, like, and turn on the notification bell.